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폐급 피규어를 가지고 마커만 가지고 집에서 도색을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집에서 도색을 하려고 그러면은 에어브러쉬도 있어야 되고 환기도 잘 돼야 되고 뭐 이렇게 조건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이 피규어를 보시면은 색깔이 거의 핑크색이에요. 이제 거의 뭐 고무장갑 수준에 가까운 색깔로 이제 변색이 됐고, 이 제품을 가지고 일단 제가 마커만 써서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크롬 마커 있잖아요. 이게 너무 비싸요. 아무래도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카메라 앵글 잡기 정말 힘드네요. 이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건담 마커를 사용해 가지고 헐크버스터 메인 색깔인 이제 빨간색을 먼저 표현을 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지금 색깔이 다 변색이 심하게 일어나 가지고 이 부분을 일단 전부 빨간색으로 덮을 거예요. 뭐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예전에 한 이 개월 정도 미술학원 다녔고요. 그게 제 미술 인생 끝입니다. 그리고 제 도색은 중간중간에 한 번씩 했었는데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제 금색으로 이미 칠해져 있는 부분도 있고 한데 일단 뭐, 뭐 삐져나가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 덮어버려요, 빨간색으로. 골드 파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다 끝나고 한 번 더 덧칠을 하면 되고, 먼저 밑색을 먼저 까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에어브러쉬를 사용할 때는 surface도 올리고 그 전에 이제 뭐 거기 붙어있던 이물 같은 거 다 제거를 하고 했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이들이 물고 빨고 뜯고 뭐 즐기고 해가지고 너무 훼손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 이물만 제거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일단 도색이 까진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빨간색 다 칠했으면은 이제 슬슬 금색으로 가야죠. 이제 금색을 먼저 칠하고 이제 포인트를 주는 식으로 해서 이제 크롬도 칠할 거고요. 그리고 뭐 이제 발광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엘이디를 넣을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이제 흰색으로 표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피규어 자체를 보시면은 이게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몰딩이 돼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먹선을 칠하기에도 그렇게 막 되게 좋은 거는 아니고요. 디테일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죠? 뭐 이게 비싼 피규어도 아니고 그냥 누군가한테 받았던 피규어인데 제가 이거를 이때까지 방치를 해놨다가 이번에 컨텐츠로 한번 써보려고 다시 찾았습니다. 헐크버스터의 경우 색상이 대부분 빨강이랑 골드, red and gold, 그리고 실버 이렇게만 들어가면 대부분 끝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먹선 부분을 해주고 나면은 대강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색깔 잘 받고 있는지 한번 보려고 카메라에 이렇게 저렇게 한번 들어서 비추는데 이게 잘 보이질 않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포커스가 자꾸 흐트러져 가지고 어렵네요, 정말. 대략적으로 골드 부분이 다 끝나면은 그 은색 베이스를 좀 깔아 놓고 나서 그 크롬으로 위에다 이제 덧칠을 해줍니다. 일단 마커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삐져나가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빠-, 삐져나가는 부분은 그냥 다 그냥 놔뒀다가 이제 마지막에 다 건조가 되고 나면은 덧칠을 할 생각입니다.
크롬 마커 부분이 끝나고 나면 그 아크 리액터 부분을 표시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마커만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마커로 표현할 수 있게 최대한 흰색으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불빛 나오는 곳이 많았군요. 항상 만들어진 것만 가지고 놀다 보니까 만들 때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흰색 덧칠까지 끝났으면은 이제 다시 삐쳐나온 부분들 등등 이런 거 손볼 거예요. 근데 먼저 일단 먹선을 먼저 넣을 거고요. 지금 하나하나 먹선을 하는데 지금 먹선 펜이 한 세 번 정도 갈았어요. 이거 덜 마른 상태에서 하니까 펜에 다 엉겨 붙어 가지고 이게 정리가 안 되네요. 그래서 일단 먹선 펜 굵은 걸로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굵은 펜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색칠을 하고 먹선 넣었던 부분을 나중에 좀 삐져나온 부분들은 전부 다 덮어버리면 되니까 그냥 진행을 할게요. 나름 이제 색깔이랑 디테일 이런 게 조금씩 보여지고요. 그래도 처음 시작했을 때 이제 마미손 같은 느낌의 색깔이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그나마 나아진 붉은색의 red and gold의 헐크버스터, 아이언맨 상징이죠. 이 색깔로 만드는데 대략 시간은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인건비도 안 나옵니다. 마커 값도 안 나오고 <laughs> 예, 이런 피규어를 찾아가지고 살리겠다고 일 년 낭비를 했습니다. 근데 계속 하려고요. 그래서 이제 폐급 피규어들 있으면 찾아서 또 해보고요. 그래서 생각나는 컨텐츠들 지금 이제 여러 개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아직 건조가 다 안 돼서 유광 마감 처리는 다 건조가 끝난 후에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보시면은 두 개 비교를 해놨어요. 이렇게 색깔이 많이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이제 집에 짱 박혀 있던 이런 피규어들 찾아가지고 하나씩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나 집에서 간단하게 마커만 가지고 피규어를 다시 도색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준비했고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스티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